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라워치료연구원 인디고타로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딩해 볼 내용은 한 주에 나에게 일어날 만한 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한번 여러분들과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카드를 바라보는 이 시점에서부터 일주일 정도 여러분이 기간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1번부터 5번까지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거나 조금 끌리시는 카드가 있다면 그 카드의 번호를 기억하셨다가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딱 맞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 참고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타로 카드는 언제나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나면 일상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조언의 카드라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1번부터 5번까지의 카드 선택하실 수 있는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네, 카드 선택하셨다면 1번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카드 리딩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에 나에게 일어날 일들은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하시죠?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뭔가 지금 업무적으로나 아니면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취미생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만드는 일에 집중하고 거기서 굉장한 기쁨을 느끼고 거기에서 힐링도 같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업무적인 부분이 되었다 하더라도 바로 돈이랑 직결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거기에 쏟는 에너지들이 대단하다라는 카드가 나오거든요. 모든 일들은 여러분 돈이랑 직결되어지면 물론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돌아오는 만족도가 높다면 여러분들 다가오는 한 주에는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잘 이끌어 가시면 여러분들에게 힐링도 되고 아마 차후에는 금전적으로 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에너지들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한 주에서 이 카드가 나온 부분은 좋은 것과 나쁜 것들이 조금은 섞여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지만 늘 이 카드를 보시면 알아야 될 부분이 있는 게, 여러분들 쓰러져 있는 컵들만 바라보지 마시고 여기 위에 보시면 컵이 또 있죠. 두 가지의 컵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걸 항상 잊지 마시고요. 물론 사람이라는 게 내가 하고 있는 업무라 하고 있던 금전적인 부분에서 손실이 가는 것, 혹시나 또 피해가 가는 것, 기타 여러 가지 등등 일단 내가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더 눈길이 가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위쪽에 보시면 그대로 놓여있는 두 가지의 컵이 있다는 걸 항상 잊지 마시고요. 이번 한 주에도 여러분들이 아마 성과를 내시거나 혹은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인간관계에서거나 뭔가 100% 만족스럽지 않다 하더라도 쓰러진 이 부분은 너무나 중점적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지 못한 부분이 있다는 거 꼭 체크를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런 부분 때문에 또 다른 여러분들의 걱정거리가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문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조금은 답답한 부분도 있고 여러분들이 헤쳐나가는 길에 있어서 조금 막연한 부분도 있기는 한데요. 길이 전혀 없는 카드는 아니거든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보시면 달이 떴다 다시 해가 오고 해가 졌다 다시 달이 뜨듯이 달이라는 카드도 이 순환을 여러분들이 잘 슬기롭게 헤쳐나가시면은 분명히 답이 있는 카드니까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업무 중에 실수를 했다거나 혹여는 여러분들 인간관계에서 좀 다툼이 있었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런 일에 대해서 좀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너무 좌절하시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이런 기운들을 잘 끌고 오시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카드는 또 King of Pentacle이에요. 여러분들은 또 이 상황을 잘 헤쳐나가셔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업무에 대해서 집중을 또 하는 모습이 보이시거든요. 기존에 처음에 나왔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좀 금전적이랑 바로 직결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열심히 하는 어떠한 취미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이 될 수가 있는데요. 후반부로 가면서 여러분들이 업무에 굉장히 집중하는 느낌이 보여요. 그래서 아마 이번 한 주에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것들 중에서 인간관계로 힘들 수도 있고 업무적으로도 좀 힘들 수도 있고 일단은 고비가 조금 보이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주일을 마감하면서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업무적으로도 바쁘고 또 성과도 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다음 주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아주 에너지적으로는 높아 보이는 카드가 보이거든요.
그럼 이번 한 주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냈으면 좋겠는지 좋은 카드를 한번 살펴보면은 여러분, 이 카드는요, 여러분들이 아름답다라는 걸 잊지 말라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본인 스스로 나는 아름답다, 나는 예쁘다, 나는 멋지다, 나는 존재 가치가 있다라는 거를 스스로 계속 최면을 거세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업무를 하든 이런 실수 부분이 나온다고 하지만 항상 여러분들 내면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한 주를 여러분들이 잘 이끌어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좋은 카드는 여러분들이 아름다움을 잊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주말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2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은 한 주에 어떤 일이 생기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 주에 뭔가 결정이 난다거나 아니면 여러분 업무에 있어서 어떤 결과를 받는다거나 어떤 심판에 관련된 부분이 조금 보여요. 뭐 업무적인 부분이 조금 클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여러분들이 좀 정직하고 타인들에게 피해가 주는 업무가 아니길 좀 바라고요. 혹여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업무들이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는 업무를 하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멈추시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래도 조금 안 좋은데 라는 업무를 계속 해나가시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어느 순간 이런 심판을 받을 날이 오게 될 거고 아마 이번 주에 그런 조짐이 조금 보일 것도 같아요. 여러분들은 조직 내에서 많은 사람들과 이제 섞여서 한 주를 보내실 텐데 아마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베푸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랑 조금 호흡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도 많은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한 주를 보내시면서 굉장히 여러분들 역량에 칭찬도 많이 받으시고 또 하는 일마다 잘 된다라는 느낌도 또 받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좀 자신감도 올라가 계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도 조금 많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 카드를 보시면 너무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할 것들이 여러분 손에 많다 보니까 아, 도대체 뭘 가져가지? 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좀 행복한 고민이긴 한데요. 이게 뭐 자칫 잘못 이용이 되면은 조금 오만함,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느낌이 좀 보일 수도 있는데요. 요런 부분들만 다른 사람들한테 들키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좀 조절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의 선택권이 넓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이 카드에서 골라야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이번 한 주에서도 여러분들이 좋은 것들, 나쁜 것들, 여러분들 선택할 수 있는 일단 선택의 권한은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좋은 것을 고르시고 너무 탐욕스럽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이 또 여러분들을 굉장히 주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좀 나누시고 베푸시는 그런 한 주가 된다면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흐름이 전체적으로 좋고요. 이왕 여러분들에게 이런 여러 가지 선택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주변을 좀 돌아보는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맨 처음에 있었던 카드처럼 혹여나 지금 하고 있는 업무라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부업으로 하고 있는 일이라던가 왠지 좀 타인들이 봤을 때는 조금 거부감이 드는, 아니면 혹은 아, 그건 좀 잘못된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업무가 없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재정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좋은 카드는 어떤 것들이 나왔냐? 네, 여러분들은 좀 오픈 마인드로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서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이번 한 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조금 돌아보시고 맨 마지막 카드처럼 여러분들이 조금 주변 상황을 돌아보셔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번 한 주는 여러분들에게 선택권이 많은 한 주고 칭찬도 굉장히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우선은 한 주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좋은 카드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또 많은 업무에 있어서 열린 마음으로 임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분들은 이번 주를 어떻게 보내시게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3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뭔가 고민거리가 조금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또는 사람들에게 또는 아니면 업무적으로나 마음에 좀 상처가 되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상처를 이제 이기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계시고, 이번 주도 아마 그런 영향이 조금은 물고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과정도 하고 있는 와중에 해야 될 일도 굉장히 많으신 거예요. 지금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굉장히 좀 힘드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아마 이게 이번 한 주에만 일어나는 것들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좀 물리고 연결해서 들어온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시작하는 한 주의 시작도 처음에는 조금 힘들 수 있겠다라는 부분이 보이고, 여러분들이 이 힘든 부분을 조금 해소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업무가 너무 많고 가지고 있는 걱정거리들이 너무 많아 보여요.
그래서 주변의 타인들과 좀 나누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정 가지고 갈 수 없는 그런 업무라면은 좀 내려놓기도 하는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균형 잡힌 그런 생각으로 여러 가지를 좀 정리를 하시고 내가 해야 될 거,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위임해야 될 거, 그리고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빨리 포기를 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정리를 하고 나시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느끼기에 아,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게 조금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해나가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마음 한켠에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욕심이 보여요. 지금 세 개의 카드가, 세 개의 컵이 테이블 위쪽에 있는데 하나의 컵이 더 왔어요. 분명히 네 가지를 선택해도 그 안에 선택이 또 다른 게 있을 거야 라는 어떠한 기대, 욕심 이런 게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한 줄을 물고 온 첫 번째 카드 라인부터 보시면 여러분들이 뭔가 업무적으로 벌린 게 많거나 아니면 프로젝트가 앞에 있었거나 아무튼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부분이 앞에서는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물리고 물리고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 같지 않게 지금 상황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업무도 가져가셔야 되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이걸 해소하기가 참 쉬운 그런 한 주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나오는 카드처럼 여러분들이 조금 다시 한번 주변 상황을 좀 돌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서 탈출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현 상황을 좀 주시를 하신 다음에 아, 이제 다음 주는 내가 어떻게 가야지 좀 편안하겠다. 앞으로는 앞에 있었던 이 부분을 어떻게 보완해야지만 다음 주나 이번 한 달을 잘 보낼 수 있겠다라고 다시 한번 다른 시각으로 고민을 좀 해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조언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많이 지치셨어요. 여러분들이 몸소 느끼지 못해도 정신적으로 느끼지 못해도 여러분들 내면 속에나 아니면 그 신체의 깊숙한 부분에 이미 많은 스트레스가 올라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을 조금 천천히 잘 고려하신 다음에 조금 여러분들을 마음을 좀 달래면서 가셔야 된다라는 좋은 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명상도 조금 하시고 가끔은 이런 업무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인간관계나 많은 것들에 등을 좀 지시고 혼자만의 좀 시간을 가지시면서 마음을 좀 정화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면 좋겠네요. 명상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꼭 명상이 아니더라도 혼자 산에 잠깐 간다거나 산책을 한다거나 어쨌든 여러분들이 혼자서 보낼 수 있는 공간에서 혼자만이 고요하게 좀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한 주를 좀 보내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 조금 힘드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언제나 어떻게 나아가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지 열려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한 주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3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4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은 이번 한 주를 어떻게 보내실까요? 네. 자, 4번 분들은요, 이번 한 주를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굉장히 기초를 지나서 이제는 좀 숙련도 있게 굉장히 업무적으로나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발전이 보이는 시기가 왔거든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업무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잘 하시고 계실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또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좀 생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업무적으로 좋은 일이 생기지 않으면 주변 친구들이 결혼을 한다던가 아니면 뭔가 축하를 해줘야 되는 생일이 근처에 왔다던가 아니면 가족들의 어떤 잔치가 있다던가 이런 주변 사람들과 좀 기쁨을 나눠야 하는 그런 한 주가 들어와 있는데요. 가족분들의 생일이 될 수도 있겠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챙겨줘야 하는 그리고 함께 축복을 해주는 그런 시간들이 조금 보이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이 업무적으로나 잘 이어져 나와서 일주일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여러분들 주변에는 항상 약간의 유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달콤한 유혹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좋은 조건을 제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도 모르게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어요. 갑자기 금액을 모아야 되는데 쇼핑을 많이 하게 된다던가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여러분들을 어쨌든 유혹하는 일들이 생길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카드가 연이어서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업무들이 진행이 되고 시작이 되면서 이 유혹만 피하시면 이렇게 없어지면 굉장히 좀 순탄하면서 좋은 카드거든요. 항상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들이 있더라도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사고 싶은 것들이 있어도 조금은 좀 참아보는 소비 습관을 조금 더 조절을 해보는 그런 한 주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만 좀 조심하시면 여러분들 심신 안정하시는데 이번 한 주는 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을 좋은 자들도 옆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업무를 하다가 모르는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업무를 배운 스승이나 업무를 배운 선배들이나 조언자들이 있으면 꼭 조언을 구하셔서 좋은 결과 있도록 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번 한 주에 아마 매끄럽게 여러분들 일을 처리를 하신 다음에 이런 조언을 참고 삼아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좋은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역시나 여러분들이 업무를 하심에 있어서 이 가운데 있는 유혹만 피하시면 이번 한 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단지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마지막에 이 좋은 카드가 고마움의 카드거든요. 아마 업무를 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좀 일을 하는 선배나 아니면 스승이나 여러분들이 조언을 구해야 하는 어떠한 리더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영향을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좀 고마움을 느끼고 고마움을 표현할 줄 아는 그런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고마움을 느끼고 있는 그런 분이시기도 한데 이번 이 고마움의 카드가 조언 카드로 나온 이유는 조금 더 표현을 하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때 고마워 하고 넘겼다면 이번에는 뭐 고마운 메시지를 따로 한번 남겨본다던가 아니면 그 사람이 정말 고마워할 만한 업무를 여러분들이 대신 조금 한번 해준다던가 이렇게 표면적으로 보이는 정도의 고마움을 표시를 하면 이번 한 주는 굉장히 무난하고 순탄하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유혹만 없다면 이번 한 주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네요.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 화이팅 할 수 있도록 한 주의 마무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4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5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번 분들은 이번 한 주를 어떻게 보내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 카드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어떠한 업무 혹은 뭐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면접을 보셨다 그러면은 면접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 의지와는 좀 별개로 그 조직이 움직이는 그런 사이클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소리를 낼 수 없는 상황에 조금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면접을 봤다면 좀 기다려라 하면 기다려야 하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조직에 노조가 가입되어 있어서 그 조직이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본인과 좀 생각이 틀려도 거기에서 좀 맞춰서 움직여줘야 하는 부분도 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업을 하고 계신다면은 사업을 좀 정리해야 되는 그런 기운도 약간은 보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조직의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 이러면 또 그 조직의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직원들의 의견을 좀 맞춰줘야만 하는 그런 상황들이 조금 보이는데, 함께하고 있는 이 조직에 있는 사람들은 본인들을 좀 따라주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함께하길 좀 바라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내면 속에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내 마음이 지금 이게 아닌데, 그런 느낌이 조금 올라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큰 조직이 따라간다 하더라도 내 마음이 지금 약간은 좀 거기랑 통하지 않는 약간은 좀 다른 느낌이 보여요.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본인 스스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이겨나갈까라는 답을 좀 찾으시고 그 해답을 찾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일을 진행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한 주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 이 많은 사람들이 얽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쨌든 뭐 이런 상황에 있어서 명백하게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이라는 걸 찾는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있어서 왜 호의나 아니면 고마움 같은 부분들도 거칠의 식으로는 절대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진심을 담아서 전달하는 그런 부분에 조금 신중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안 하니만 못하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한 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마움을 표할 때도 보통 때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 진심이 전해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고, 뭐 어떠한 사람과 인사를 나눌 때에도 그냥 거칠애보다는 정말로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내면과 그 사람의 얼굴과 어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고민들을 좀 들어주면서 그렇게 지내시는 게 이번 한 주에 여러분들의 꿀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에 꼭 하셔야 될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멀리 있는 가족이나 아니면 이미 가정을 이루고 계시다 그러면 자기가 속한 가정에서 내가 지금 하지 못한 역할들이 있나 없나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가족들에게 좀 섭섭하게 한 건 없었나라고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그러고 나면은 이번 한 주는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전하는 메시지들이 보니까요. 사람들과의 얽혀있는 관계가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한 주 동안에 사람들과의 부딪힘만 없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둘러보셔야 할 게 여러분들 가족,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조금 관심 있게 챙겨주십사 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나왔네요. 좋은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에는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좀 나눠줘야 하는 그런 한 주가 되나 봐요. 특히나 이제 가족들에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메시지 많이 전달해 주시고 사랑하는 표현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가까이 있지 못한 가족들에게도 안부 전화 같은 거 할 수 있잖아요. 그래, 안부 전화 하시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바쁘더라도 여러분들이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